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주말 토요일 하루 동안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잘 보내셨나요? 아, 오늘도 알차고 보람찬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뜨거운 열기와 성원을 담아 아, 장기 투자 이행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점차 이 사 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 반도체 시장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 파운드리 시장에 따르는 패권 경쟁 싸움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 화면을 보시다시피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이와 더불어 대만의 바로 티에스엠씨가 있겠습니다. 아, 일단 요, 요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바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어, 이에 따라 우리 일단 이 비록 현 시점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 정말 한없이 답답하게 느껴지시겠지만, 어, 이 외인들의 수급이 한번 밀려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면, 아, 정말 이는 우리가 손을 쓰기도 전에 주식시장의 흐름세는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든 또는 상승을 하든, 아, 정말 크게 개의치 않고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그 방향성을 바로잡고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 나아가야만이, 아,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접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실 겁니다. 뉴스에서도 수도 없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이 주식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세상이 들이닥쳐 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에 주가가 하락을 하든 또는 상승을 하든 우리는 크게 관계없이, 어, 정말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조금 더 싸게 수량을 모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에 주가가 하락을 하든, 아, 오히려 한 주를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이며 그 기회를 살려가는 사람만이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르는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 인프라 시스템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실로, 아, 작년 한국이 일 인당 지디피 요 지디피 있죠? 요 지디피에서 무려 십팔 년 만에 대만에 추월당했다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이에 따라 대만의 경제 성장을 이끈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 반도체였습니다. 이 그 중심에 전세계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일 위 기업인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있었고, 이에 따라 파운드리 분야에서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삼성전자도 정말 큰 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파운드리 경쟁력 중요성이 커지면서 한국도 국가적으로 파운드리를 키우기에 아, 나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에 따라 저도 항상 목소리 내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어, 이에 따라 결국 삼성전자를 필두로, 어, 한국의 K-파운드리가 한국의 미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실로 대만의 티에스엠씨, 아, 벽이 높은 이유는 이를 받쳐주는 반도체 생태계가 굳건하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어, 실제로 삼성과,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이 파운드리, 어, 생태계를 구성하는, 어, 협력사는, 어, 수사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숫자로, 숫자만 보면 백십일 곳의 파트너사를 확보한 삼성이 무려 백육 곳과 파트너를 맺고 있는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앞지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삼성이 조금 더 고객사를 많이 확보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으며, 어, 실로 천구백팔십칠 년 삼성이 이천십칠 년 이 시점에 따라 본격적으로 파운드리 사업 출범을 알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단순히 기간을 따져보면, 어, 삼십 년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삼성이 그만큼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삼십 년의 격차를 단번에 따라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서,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 비록 지금 차이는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앞서 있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어, 삼성이 잘하는 거 있죠. 바로 기술력입니다. 이 기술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아낌없는 투자, 네, 알앤디에 따르는 정말 엄청난 투자를 이행해 가고 있으며, 이에 따라 결과를 도출을 잘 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 회사의 앞과 뒤에는 결국 칩의 설계 블록을 제공하는 설계재산 아이피 기업과 아, 칩 설계를 위한 소프트웨어인 이디에이 기업이 있고, 아, 이에 따라 데이터 영역을 지원하는 클라우드 기업에 따라서 삼성전자는 모든 것을 패키징화 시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패키징 시스템에 따라 결국 삼성전자는 이러한 미래에 따르는 먹거리를 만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미래의 먹거리를 시스템 반도체, 반도체에 따르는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애플, 엔비디아, 아, 이라 내로라 하는 글로벌 팹리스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들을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으며, 아, 정말 다양한 알짜 기업들과 관계를 맺기 때문에 전체 시스템 반도체 업계 중심의 어, 허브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브릿지 역할을 이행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천삼십 년, 이공삼공이라고 하죠. 이천삼십 년까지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제치고 세계 파운드리 일 위에 오르겠다라는 게 삼성전자의 목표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삼성의 파운드리 생태계에서 이 아이피 파트너 보시면요. 파랑색이 삼성전자고요. 빨간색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입니다. 삼성전자가 아, 훨씬 더 앞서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이와 더불어 뭐 디에스피, 브이디피, 어, 대체적으로도 다양한 산업군에서도 이 삼성전자를 앞서갈 수 있는 그런 품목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대만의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단번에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에 따라 마인드 가치를 잘 이끌어간다면 저는 충분히 이 이공삼공에 따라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충분히 거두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지금은 주가가 답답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미래는 없다. 상당히 부정적인 견해가 상당히 크게 상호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이 부분도 결국에는 일부분입니다. 이 시점이 지나게 되면, 어, 삼성전자, 어, 역사에도 그래왔던 것처럼 현재의 시스템 전혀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만들어줬으며, 주식 투자했다 망했, 주식 투자하다가 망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아, 정말 장기 투자에 따르는 플랜을, 어, 잘 갖춰서 이행해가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저는 이 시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충분히, 아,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